천구백팔십육 년 현충일 박방희. 비오는 현충일 돌을 붙들고 운다. 삼십여 년 세월 속에 깊어온 모정. 비에 젖어 번들거리는 돌을 붙들고 운다. 돌에 남은 이름 호명하며 시린 창자로 호곡한다. 원통하다, 원통하다. 하늘을 보며 운다. 땅을 치며 운다. 동작동 국립묘지. 비에 젖은 현충일, 죽은 이를 대표하는 이름 앞에 산 이를 대표하는 이가 향을 피우며 무연하게 젖을 때 삼십 년 풍우 속에 마모된 죽음, 더욱 새파랗게 일어나 가슴을 찌른다. 눈물 젖은 돌에 무겁게 가라앉은 이름.